여름 휴가철이 코앞으로 다가왔으나 지난해와 다를 바 없이 코로나19로 해외를 오고 가는 하늘길이 막히면서 국내 소규모 여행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가 국내 관광 활성화를 위한 마케팅의 일환으로 언택트 관광지 100선을 선정한 가운데 경북도에선 성주군 성밖숲과 안동시 낙강물길공원 등 10곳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안동시에 소재한 낙강물길공원은 각종 SNS상 사진 찍기 좋은 장소로 입소문을 타고 있으며 지난달 28일에서 31일 비대면 걷기 축제, 안동호반 달빛 야행 코스에 포함되며 국내 여행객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군도 안전한 여행 환경을 조성하며 분산형, 비접촉, 비대면 등 최근 주목받는 관광 트렌드를 반영해 소규모 맞춤형 관광 상품을 선보였습니다. 지난해 7월부터 8월까지 성밖숲에서 열린 일상회복 새희망 프로젝트 성주 희망길 와숲 행사는 코로나19 상황 속 언택트 관광의 중요성 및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성밖숲 일대를 포토존과 경관 조명으로 꾸미고 퓨전음악, 통기타, 성악을 비롯한 버스킹 공연, 돗자리 영화관 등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코로나19로 지친 국민과 내방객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11월에서 12월 군은 도내 최초로 비대면 관광상품인 별의별 여행, 성주를 담다를 판매한 바 있습니다. 별의별 여행은 개별 여행객을 겨냥한 관광상품으로 직접 여정을 계획하고 1인당 1만 원의 참가비를 납부하면 음식점, 숙박, 체험공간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쿠폰과 마스크, 손소독제가 포함된 여행 키트를 증정했습니다. 캠리니 페스타는 최근 급격하게 성장한 캠핑 산업을 반영한 비대면 행사로 캠핑 요리 레시피, 캠핑용품 구매 가이드, 야영장 안전사고 대비 등을 공유하며 초보 캠핑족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코로나19 시대에 발맞춘 언택트 관광 및 체험 상품 개발은 소비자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으며 그 결과 성주는 지난해 말 지역경제력 지수 평가 부문에서 전년 대비 13계단 상승한 전국 39위로 도내 3위, 군부 1위를 차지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한 성주의 언택트 문화관광이 새로운 소비재로 성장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